자, 그러면 물질의 특성 객관식 문제를 같이 풀어봅시다. 자, 1번 틀린 것은, 자, 지금 보면은 A는 끓는 점에 도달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A가 끓는 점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B와 D는 끓는 점이 같죠? B와 D는 끓는 점이 같아요. 그러니까 B와 D는 같은 물질이겠죠? B와 D는 같은 물질이고 D의 질량은 B보다 작다. D가 빨리 끓었고 B가 늦게 끓었으니까 B가 질량이 더 많은 거죠. 그리고 C의 끓는 점은 A보다 낮다. 자, C의 끓는 점은 A는 아직 끓는 점에 안 도달했으니까 A가 더 높은 거 맞고, 가장 빨리 끓기 시작하는 물질은 D가 되죠. D가 가장 빨리 끓는 점에 도달했죠. 그리고 입자 사이에 잡아당기는 힘이 가장 강한 물질은, 입자 사이에 잡아당기는 힘은 끓는 점이랑 관련이 있죠. 이 잡아당기는 힘이 클수록 끓는 점이 높아지죠. 그러니까 끓는 점이 가장 높은 A가 잡아당기는 힘이 가장 크게 돼요. 그 다음에 2번 70도씨 정도의 물을 강압 용기에 넣고 펌프로 용기 안에 공기를 빼냈더니 물이 끓었다. 이와 같은 원리로 설명할 수 있는 현상은, 자, 70도씨의 물을 강압 용기에 넣었으니까는 압력이 작아지겠죠? 압력이 작아지면은 끓는 점도 낮아지게 되죠? 자, 이거랑 현상이 비슷한 것은 바로 3번이 되죠? 높은 산. 높은 산은 압력이 낮죠? 그러니까는 밥이 끓는 점 100도씨보다 더 낮은 데서 끓으니까 쌀이 설익는 거. 그래서 같은 원리가 되고. 그 다음에 3번 틀린 것은 T1은 녹는 점이고 T2는 어는 점이다. 안 썼네요. T1, 이거는 T2. 자, 이것은 녹는 점이고 이것은 어는 점이죠. 자, 여기 T1, 이게 녹는 점 어는 점이니까 T1이 녹는 점 어는 점이 되죠. 1번 틀렸고. AB와 FG 구간에서는 물질이 고체로 존재한다. 자, AB는 지금 고체 상태고 BC는 고체랑 액체랑 혼합이 돼 있죠. 녹기 시작하니까. 그 다음에 액체. 그리고 여기는 액체. 여기서 냉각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는 가열이고 여기서부터 냉각이죠. 여기는 액체가 고체로 상태 변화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고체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맞고, BC 구간에서 가해준 열이 모두 상태 변화에 쓰인다. 맞죠? 지금 녹는 점, 여기는 어는 점. BC랑 EF는 상태 변화에 쓰이고 있고, 물질의 양이 많아지면 BC 구간의 길이가 길어진다. 자, 물질의 양이 많아지면은 이 녹는 점이 길어지겠죠? 그 다음에 물질의 양이 많아지면 EF 구간의 온도가 낮아진다. 자, 물질의 양이랑은 상관이 없죠? 물질의 양에 상관없이 이 어는 점이나 녹는 점, 끓는 점이 일정해요. 그러니까 5번이 틀렸고, 그 다음에 4번 옳은 것은, 자, 지금 A는 끓는 점이 이렇고 B랑 C도 끓는 점이 이렇죠? 그러니까 A는 끓는 점이 높은 그런 물질이고, 그리고 B와 C는 같은 물질인데 B가 먼저 끓었으니까는 B가 C보다 질량이 작죠? B와 C는 다른 물질이다. 같은 물질이죠? B는 C보다 질량이 작다. 맞죠? B가 먼저 끓었으니까 2번이 맞고, 물질의 종류는 세 가지이다. 자, A 그리고 B와 C는 같은 물질이니까 두 가지가 되죠. C의 녹는 점이 가장 높다. 자, A가 높죠? 입자 사이에 잡아당기는 힘이 가장 큰 것은 그 입자 사이에 잡아당기는 힘이 커지면은 끓는 점이 커진다고 그랬죠? 그러니까는 A가 B가 아니라 A가 되죠. 그 다음에 5번 문제. 이 문제는 이런 식으로 풀라고 그랬죠? 자, 여기 녹는 점 그리고 끓는 점. 자, 여기는 고체 상태, 액체, 그 다음에 기체가 되죠. 자, A 같은 경우 녹는 점이 1085, 끓는 점은 2562. 자, 그러면 20도 상온에서 어떤 상태죠? 20도는 1085보다 이 아래에 있죠? 20도는. 그러니까 A는 지금 상태가 고체가 되죠. 고체가 되고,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 지금 녹는 점이 5.6 녹는 점, 그 다음에 끓는 점은 80.1, 여기는 끓는 점. 그러면 20도는 이 사이에 있죠? 그렇죠? 그럼 여기는 고체, 액체, 기체죠? 그러니까는 B는 액체가 되죠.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를 보면은 C 녹는 점 54도, 그 다음에 끓는 점 174도. 자, 이 20도는 이쪽에 있죠? 여기는 고체 상태죠? 그러니까 C는 고체가 되죠. 그 다음에 D 같은 경우를 보면은 지금 녹는 점이 마이너스 39.
그리고 끓는 점은 357. 20도는 이 사이죠? 액체. 그죠? 그러니까는 D는 액체가 되죠. 그 다음에 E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18, 마이너스 183. 자, 그러면은 20도는 이쪽에 있죠? 이 마이너스 183보다 큰 수니까는 20도는. 그러면 여기는 고체, 액체, 기체죠? 그러니까 E는 기체가 되겠죠? 자, 이 상온에서 그럼 액체로 존재하는 것은 B와 D가 되죠? 그 다음에 A와 B 각각 무엇을 나타내는지 쓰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은. 자, A 같은 경우에는 혼합물이죠? 소금물. 여기 다 안 나와 있는데 소금물이고, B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물이죠? 여기 다 안 나와 있는데. 자, 그러면은 A가 소금물이고 B가 물인 이유는 A는 혼합물이죠? A는 끓는 동안 온도가 계속 올라가고 올라가는 혼합물이죠. 그 다음에 B는 끓는 동안 온도가 일정한 순물질 물이 되죠. 자, 끓는 동안 온도가 계속 올라가면 혼합물이고, 끓는 동안 온도가 일정한 것은 순물질이 되죠. 그러면 7번 지금 끓이고 있어요. 중탕으로. 얘는 에탄올이고, 에탄올이 화기성이 있으니까 중탕으로 끓이고 있죠. 얘는 에탄올. 자, 끓이면은 에탄올이 A에서 기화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기화한 이 기체가 이쪽으로 가서 여기 찬물이죠. 이거는 찬물을 만나니까 이제는 액체로 되겠죠. 그래서 B는 액화가 되겠죠.
액화가 일어나겠죠? 자, 그러면은 에탄올의 끓는 점은 78도이다. 자, 이거 그래프를 봤더니 78도에서 온도가 일정하죠? 그러니까 에탄올의 끓는 점은 78도고, 시험관 A에서는 기화, B에서는 액화가 일어나고 있죠? 에탄올의 양이 많아지면 수평한 구간의 온도가 높아진다. 자, 양이랑 상관없죠? 끓는 점, 녹는 점, 어는 점은 양이랑 상관없어요. 종류에 상관이 있고. 그 다음에 틀린 것은 둥근 바닥 플라스크에 물을 넣고 끓인 후 입구를 고무마개로 막고 플라스크를 거꾸로 세워 오른쪽 그림과 같이 찬물을 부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얘를 끓인 다음에 뜨거운 상태죠. 뜨거운 상태니까 여기에 뭐 기체들이 많이 있겠죠. 근데 여기에다가 찬물을 부어요. 그러면은 이 기체가 액화가 되겠죠. 이 기체가 액체로 변하겠죠. 냉각이 돼서. 그러면은 이 내부에 기체가 줄어드니까는 이 내부의 압력이 작아지겠죠. 자, 압력이 작아지면은 끓는 점이 어떻게 되죠? 끓는 점이 작아지죠. 그래서 여기에 있던 물이 부글부글 끓겠죠. 끓는 점이 낮아지니까. 그러면 틀린 것은 플라스크 내부의 수증기가 액화된다. 맞고, 플라스크 내부의 물이 끓는다. 압력이 떨어지니까 끓는 점이 낮아지니까 끓는 점 100도 미만에서 끓겠죠. 플라스크 내부의 압력이 낮아지고 물의 끓는 점과 압력의 관계를 알 수 있고, 그리고 플라스크 내부에서 끓고 있는 물의 온도는 100도씨 미만이 되겠죠. 여기 대기압보다 여기가 압력이 적으니까 더 낮은 온도에서 끓겠죠. 그래서 끓는 점은 100도씨 이하. 자, 그러면 물질의 특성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